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! 9월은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기프트카드 10만원권을 5분에게 드립니다. 또 지금 육식형님 계정에 간만에 오게 됐는데, 자, 오늘 우리 육식형님 계정으로 뭘 해볼 거냐? 바로바로 좀비맨 전용무기 소환 한번 해봐야죠, 여러분! 다쿠나! 자, 지금 우리 형님, 우리 또 제 유튜브 각을 위해서 이렇게 또 남겨주셨다고요. 자, 우리 한번 잘 써보고 우리 좀비맨 형 이 전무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할까요? 야, 여기 뭐 뜨냐 지금 보면은. 어? 마술맨 전용무기가 뜨네요? 자, 마술맨하고 혹시 뭐 천공왕 해머헤드? 아니, 해머헤드 굳이 걸 필요 없는데. 아, 역시나, 별게 없습니다. 야, 여기서 진짜, 전용무기 완전 한 번만 좀 먹어보자, 진짜. 아, 한 번도 안 떴어. 이럴 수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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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<laughs> 야! 아니, 말하자마자 천공왕! 전용무기가 떴습니다! <laughs> 이럴 수가. 어? 야, 이거, 야, 이거 뜨는구나. 와, 이거, 몰랐는데 뜨네요, 이게. 야, 근데 쓰나요? 난, 너무 많은 걸 우리 알라와 줍시다. 뿅. 어? 어? 아니, 이럴 수가! 해머헤드 초필살기! 그거 좋습니다! 잠시만요. 아니, 오늘 운 뭐야? 오늘 좀 쓸데없는 데 쓰고 있어. <laughs> 마술맨 혹시 하나 더? 그래, 슈트 조각 뜨는 게 국룰이거든. <laughs> 자, 마지막은, 자하! 마술모자! 조각이 떠가지고, 그렇게 해서, 좀비맨 전용무기 획득 완료! 나하하하. 자, 우리 좀비형. 자, 초필살기를 찍으면 어떻게 되느냐. 짜잔. 초필살기 찍으면은 단일 타겟에게 5콤보로 300% 공격력을 입히고요. 또한 아군 전체는 공격력의 150%에 해당하는 HP를 회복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이거 한번 일반 스킬하고 비교해보면은, 자, 240에 100%였습니다. 체력 회복량이 마구마구 무자비하게 상승한다는 거, 이럴 수가. 자, 이 초피를 얻게 된 좀비맨 얼마나 강해졌는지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? 우리 좀비형 1대1 컨텐츠 한번 해봐야죠. 우리 또 딴 거 다 해봤는데 우리 좀비형은 안 해봤어. 이거 말이 되냐? 솔직히 좀비형이 좀 억울할 거야. 아니, 나 그래도 나름 잘 나가는 캐릭터 중 하나인데, 아니, 나를 감히 1대1로 안 한다? 이거는 용납할 수 없지. 저는 190만? 혹시 200만 상대로 이길 수 있으려나? 아니, 근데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해. 왜냐? 아, 우리 좀비 그냥 무한대로 부활하잖아요. 딱 봅시다. 자, 그래서 여기 보면은, 좀 카부토로 낀 굉장히 단단한 조합인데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? 자, 동제 선 스타트. 아하, 좀비형.
不愉快、消えて。
얘들아, 좀 버텼다. 하츠마키 딜에 다 녹으면 안 돼? 오호, 잠시만요. 아주 졸기들이 잘 버티고 있습니다. 자, 야. 오, 예, 그냥. 자, 조명. 딱 대. 카부토!
와! 와! 카부토가 한 방에 날아버렸습니다! 울타구나! 아니, 이게 지금 문제가, 아니, 뒷라인 좀 버텨야 되거든? 스턴 걸렸다, 스턴 걸렸다! 안 걸렸어, 안 걸렸어, 안 걸렸어, 안 걸렸어, 안 걸렸어, 안 걸렸어.
不愉快、消えて。
괜찮아? 자, 잠시만. 좀비형한테 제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러면 좀비형이 일어나거든요? 자, 좀비형 일어나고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방볼. 아, 그러니까 이게 지금 뒷열을 버틸 애가 없어서, 과연, 이 얘네가 버티고 안 버티고 굉장히 중요하거든요? 봅시다. 와. 그래도 스톤 안 걸렸어, 스톤 안 걸렸어, 스톤 안 걸렸어. 와, 수왕 진짜 겁나 거슬리네. 아하, 이럴 수가. 아, 이거, 과연. 아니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, 여러분. 어? 잠시만요. 이거 좀, 모르겠는데요? 아니, 설마. 어? 이거 또 쓰러지면 또 좀비 자폭들이 있거든?
愉快、消えて。
어? 아니, 이걸? 자, 이러면 수왕 주고, 어? 어? 이거 자폭들. 와하! <laughs> 와, 되는데?